예산 고덕면에 있는 논입니다. 태풍 하이선이 할퀴고 간 자리마다 벼들이 힘없이 쓰러져 있습니다. 강한 비바람을 견디지 못하고 줄기째 완전히 넘어가 버린 겁니다. 이번 태풍으로 이렇게 쓰러진 벼의 재배 면적은 충남도 내 천 헥타르로 잠정 집계됐습니다. 현재 시군별로 조사가 진행 중이어서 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 달 추수를 앞두고 일 년 농사를 망치게 된 농민들은 하늘이 원망스럽다고 말합니다. 당장 벼를 일으켜 세울 일손이 부족한 데다 일부 수확을 하더라도 품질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
지금 한 삼십오 년째 농사해가면서 올 같은 해는 지금 처음인 것 같아요. 구월 중순 이후에나 도복됐으면 가능한 상황인데 완전 이삭이 나오자마자 출수가 되자마자 도복이 된 거라 아마 수확은 거의 힘들다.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.
벼 쓰러짐 피해는 주로 키가 크거나 이삭이 무거운 품종인 삼광벼와 신동진벼에 집중됐습니다. 특히 올해는 역대 가장 길었던 장마에 이어 태풍 바비와 마이삭, 하이선까지 잇따라 불어닥치면서 피해가 더 컸습니다. 습한 환경 탓에 줄기가 썩는 잎집무늬 마름병이 발생하는 등 벼를 지탱하는 힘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.
이 최대한 빠른 시일 안에 배수로 정비를 통해서 이 배수하여 주시고 이 도복된 반대 방향으로 세워 주시기 바랍니다. 볏대가 물러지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사실상 이제 질소질 비료를 농가에서는 적정량을 투여를 해야 금년과 같이 잦은 강우 및 이 태풍에서도 잘 견딜 수 있습니다.
충남도와 각 시군에서도 피해 농가를 대상으로 병충해를 살피고 약제를 지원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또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쓰러진 벼는 서둘러 수확을 하거나 논에 물을 빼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쓰러지지 않은 벼도 강풍에 상처가 났을 경우 병이 쉽게 발생할 수 있는 만큼 방제를 해야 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.